네, 안녕하세요. 윤상티비입니다. 개발부담금 면적, 대상 면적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끔 개발행위라든지 토지의 지목이 변경되는 그런 개발행위를 했을 적에 해당되는 면적이 있지요. 용도 지역별 면적이 있는데 두 가지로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에 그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개발부담금의 용도 지역별 대상 면적을 좀 확대시켜서 개발행위를 추진했습니다. 자, 이때는 여러 가지 개발행위를 좀 권장하고요. 산업경제라는 토지의 어떤 다양한 목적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한시적으로 면적을 높여놨는데요. 그 첫 번째는 서울특별시, 그 다음에 광역시, 자치도 있죠. 제주도나 세종특별자치도 같은 이러한 자-, 지역의 도시지역은 천 제곱미터 이상을 개발해야 개발부담금의 대상이 됐고요. 기타 도시지역은 천오백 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도시지역 외 비도시지역은 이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면적이 돼야 개발부담금의 대상이 됐습니다. 이때 그 기준은 인허가 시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 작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인허가를 신청한, 신청해서 되신 분 중에 지금과 말한 천 제곱미터, 천오백, 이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각 용도 지역별로 됐을 때 그 사람들은 개발부담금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은 그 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전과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에 개발행위, 개발행위에 대한 인허가를 신청했다면은 그 면적이 좀 바뀌었죠. 다시 환원돼서 앞에서 다시 돌아와 말하면은 서울특별시나 광역시 자치도에서 자, 특별자치 지역에 있는 도시지역에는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기타 도시지역은 구백구십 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비도시지역에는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부담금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개발부담금의 면적을 명확히 알고, 어, 지금이 어느 단계에 해당되는지 또 알아야, 또 한시적인 특례가 변경됐고 바-, 이제 끝났, 종료됐다는 것도 알아야 개발부담금이 해당되지 않은 부분에서 또 개발행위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토지를 매입을 했을 때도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개발부담금이 나온다는 것도 아시고요. 또 그 다음에 내가 토지를 매입을 해서 또 각종 이제 개발 행위를 했을 적에 또는 지목을 변경, 변경시키는 개발 행위를 했을 적에 개발부담금이 부과되는데 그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잘 상기하시고요. 되도록이면 토지 매입 단계부터 그 개발부담금이 부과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매입을 하고 개발행위를 한다면 좀 더 내가 투자하는 자금이라든지 또는 기타 여러 가지 자금 면에서 좀 이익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개발부담금은 앞에서도 다른 방송에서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아, 잘 알고 사전에 출발부터 대처를 한다면 굉장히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습니다. 개인의 어떤 그 개발행위 면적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시차를 두고 개발한다든지 아니면은 개발행위의 면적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개발행위 한다든지 하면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개발부담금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또 어떤 분이 태양광 시설을 개발해서 아직까지 이제 준공이 나오진 않았지만은 개발부담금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불안하다고 하시는데요. 불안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해오셨는데요. 일단 그분은 이천십칠 년 삼월 달쯤에 인허가를 신청했다고 하니까 좀 더 면적을 좀 더 보시고요. 그 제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한시적 특례에 해당하는 면적이 되는지 좀 보시고, 만약에 그 범위를 벗어나서 개발행위를 하셨다면은 일단 준공공도 나고 난 다음에 개발의 예정 통지서를 받아보시고 그 금액이 어떻게 책정이 되고 또 내가 거기에 더 추가적으로 제시될 수 있는 각종 비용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미제출 서류들이 있다면 그걸 제출하면서 개발부담금을 낮추거나 감경을 받거나 또는 적정선에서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개발부담금이 부과되는 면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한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로 한시적 특례 규정은 벗어나서 과거의 개발부담금의 면적으로 환원되어 있다는 것을 명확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말씀드렸습니다.